안녕하세요. KAIST 기계공학과 윤용진입니다. 우리는 인공지능 비전공자를 위한 기초수학 그 첫 번째 어, 선형대수학의 일 주차 어, 오 차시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차시에는 저희가 인공지능과 선형대수학에 대해서 어떻게 어, 선형대수학이 인공지능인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딥러닝에 어, 사용되고 있는지 어, 공부해 봤습니다. 어, 단순한 그런 더하기 사칙연산을 가지고 이 행렬이라는 예, 매트릭스라는 곱으로 좀 표현이 되고 있고요. 그런 매트릭스의 곱들을 계산을 단순하게 해주면서 어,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그 입력과 출력 값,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주게 되면 안에 그 매트릭스, 그 인공지능 엔진이죠. 그거를 학습을 시켜서 어, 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를 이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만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지난 어, 차시에 혈압과 체중을 예측하는 거를 한번 어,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은 조금 지난 차시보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어, 우리가 수업을 어, 그런 선형대 수학하고 그 다음에 vector calculus, 벡터 미적분학을 배우게 된다면 충분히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 조금 더 고난이도의 어, 분류 알고리즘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인공지능 어, 설명을 전체 드릴 때 그 지도학습 중에, 그죠? 분류가 있었잖아요. 그죠? 어, 분류가 classification이라고 하는데 그 분류를 할 때 여러 가지 이제 딥러닝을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이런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아, 아주 유명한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어, 그런 선형대 수학과 그 다음에 어, 그런 미적분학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지난 차시에 공부한 딥러닝도 선형대 수학으로 이 매트릭스를 구성을 하지만 그 매트릭스를 실제 시스템에 맞게 어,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그죠? 어, 벡터 미적분학이 필요한 것이죠. 어, 그런 걸 이제 convex optimization이라고 하는데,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왜냐하면 그냥 이차원 공간이 아니고 다차원 공간에서 이렇게 최소값을 찾는 거기 때문에 어, 조금 어려운 기법이 들어가긴 합니다. 네, 근데 어렵진 않아요. 예, 간단하게 그런 여러분들 그 혹시 어, 미적분 공부하셨으면 최소값, 최대값 찾는 거 있잖아요. 이차원에서. 예, 그런 것만 좀 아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 그것도 차근차근 공부해 가면 괜찮으니까요. Support vector machine은 약간 공간적인 수학이 좀 들어가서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저랑 차근차근 어, 이해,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이런 게 있어서 어, 이런 그 이런 수학, 선형대 수학과 벡터 미적분학이 인공지능에 쓰이는구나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Support vector machine은 예전에 나온 알고리즘인데요. 예, 러시아 수학자가 어, 개발을 했는데요.
에스브이엠이라고 합니다. Support Vector Machine. 예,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 뭐 지금 어, 벡터도 잘 모르겠는데 하실 것 같은데 벡터는 간단하게 공간의 어떤 점을 표현하는 거예요. 벡터. 예, 그래서 이 차원 공간이면 일, 이, 그게 벡터고 삼 차원 공간이면 일, 이, 삼, 요게 벡터입니다. 예. 여러분들 좌표랑 벡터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벡, 그 벡터, 또 machine도 들어갔네요. 그래서 support vector machine은 말 그대로 뭔가 벡터의 점들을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machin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어, 이 support vector machine은 이 generalization performance를 어, 좋은 퍼포먼스를 구하는, 구하는 건데요. 이, 이 어렵죠. Generalization performance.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 high dimensional data set에 대해서, 그러니까 고차원의 데이터들에 대해서 분류를 하는 그런 어, 수행을 하게 되고 결국은 이게 quadratic programming problem으로 된다. 요거는 좀 어렵기 때문에 quadratic이라는 건 딴 건 아니고 linear는 일 차고요. Quadratic은 이 차입니다. 예, 그래서 이 차, 이 차 함수의 어, 그런 최적화를 구하는 예, 결국은 또 vector calculus가 나오긴 하는데 그런 문제고요. 보통은 이런 classification performance는 이제 training dataset을 어, set에 대해서 maximize 하는 방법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dataset을 training 데이터를 너무 피팅을 해버리면, 피팅을 잘 해버리면 요 새로운 데이터가 왔을 때 그걸 분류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support vector machine은 마지막에 보시면 이런 direct decision function을 maximize 한다. 그래서 위에 그 generalize, generalization performance나 generalization ability랑 같은 말인데 그게 unknown data, 새로운 우리가 분류를 한 어떤 알고리즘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새로운 데이터가 왔을 때 그걸 어떻게 얼마나 잘 분류를 하냐가 generalization performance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어떤 이제 기존 dataset을 가지고 분류를 하는, 이따 보시겠지만 평면이나 직선을 찾을 거예요, 저희가. 그럼 그 평면이나 직선이 분류를 새로운 dataset이 왔을 때 분류를 잘하면 예, generalization performance가 좋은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할 작업은 그거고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이 어, 지금 여기선 여러분들 깊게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 그 support vector machine은 machine learning의 종류 중에서 분류 문제에 주로 쓰인다는 거. 예. 뭐 개랑 고양이를 분류한다든가 뭐 콩이랑 뭘 분류한다든가 분류 문제에 주로 쓰입니다. 네. 이렇게 어, support vector machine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 시면 왼쪽에 이렇게 동그라미랑 세모 dataset들이 있죠. 예, dataset들이 쭉 퍼져 있는데 이걸 두 그룹을 나눌 수 있는 선들은 무지 많습니다. 무한대로 존재하겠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요게 이제 support vector machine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이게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제일 분류를 잘하고 새로운 데이터가 왔을 때도 동그란 건 클래스 일으로 보내고 예, 세모는 클래스 아, 클래스 이로 보내고 그렇게 하는 어, 이런 support vector machine, 요 선을 한번 찾아보자. 이 차원에서는 선이고 삼 차원에서는 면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여기서는 어떤 선이 이 차원이니까 지금 xy 이 차원이지 어떤 면이 제일 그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unseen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제일 잘 분류를 할 수 있는 선이야. 요걸 찾는 어, 방법이고요. 이 차원에서는 직선이 되겠고 삼 차원에서는 평면이 되겠고 사 차원 이상에서 우리가 hyperplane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hyperplane의 일반 방정식은 이렇게 더블유티의 x의 플러스 b equal 영. 요게 어, hyperplane의 일반 방정식이고요. W는 이게 normal vector라고 hyperplane의 normal vector고요. B는 bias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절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예. 예를 들어서 이 차원에서는 이 차원 이 XY 좌표 있잖아요. 예, 좌표에서는 어, 직선의 방정식이 뭐죠? 어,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 요게 직선의 방정식이고 위에 일반식에 대입해 봤을 때 일반식에서 이 WT 이 normal vector는 뭐냐면 A하고 B고 그다음에 X는 예, X는 XY 좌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가 여기서 아니 여기 C가 여기 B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입하시면 똑같이 나오고요. 요거를 행렬 어, 우리가 앞으로 배울 건데 행렬로 계산하시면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삼 차원에서는 평면의 방정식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z 플러스 d는 영. 요게 삼 차원에서 평면의 방정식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더블유티가 뭐가 되겠죠? A, B, C가 되고 그 다음에 X가 엑스와이제트가 됩니다. Z가 되고 그 다음에 D가 B가 돼서 대입해 주시면 똑같이 평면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WTX, 이 큰 X는 그냥 X 변수 하나가 아니고요. 이 변수의 어, 벡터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XY 또는 XYZ, 어, 사 차원이면 엑스와이지더블유, 뭐 N차식이면 쭉 나오겠죠. 그렇게 일반식이고요. 지금 간단한 어, 이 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려는 거는 이 두 개의 클래스, 클래스 일과 이의 분류 문제예요. Classification 문제인데 이 두 클래스를 나누는 hyperplane이 무한히 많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hyperplane, 여기서는 이 차원이니까 직선, 어떤 직선이 가장 좋은 직선인가 이걸 나누는, 그죠? 그럼 좋다라는 건 뭐냐? 어, 수학적으로 좋다라는 거는 마진을 최대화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마진은 뭐냐? 네. 이 마진을 최대화해서 이 그 예측을, 예측 perform, prediction performance를 어, 극대화시키는 거죠. 예.
어, 그러면 마진이 뭐냐 했을 때 마진은 정의가 이렇게 된다. 마진은 우리가 어떤 이 점선에 요, 그, 요걸 이제 support vector machine plane인데 요 plane을 정의를 했을 때, 어, 이 공간을, 어, 이 공간에서 support vector machine에서 어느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제일 처음 만나는 점들이 있어요. 각 그룹에서 클래스 일과 클래스 이에서. 그래서 그거를 support vector라고 하고, 어, 벡터는 공간의 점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 어, 동그란 거랑 네모, 세모난 거 있죠? 그거를 support vectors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 마진에서 어, 마진 그 점선에서 어, support를 해주는 형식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support vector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plus plane이 하나 있고 그 support vector 평면에서 어, 플러스로 일 가 있는 거, 그다음에 마이너스로 일 가 있는 거 가기 때문에 마진은 저렇게 그 사이의 어, 간격을 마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support vector 그 평면식, 그 직선식은 더블유티엑스 플러스 b equal 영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어, shift가 되는 거죠. 일, 일 마이너스 일씩 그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마진을 최대화하는 이 직선을 찾자. 더블유티엑스 플러스 b equal 영을 찾자. 요게 우리의 목표고요. 조금 어렵긴 한데 이렇게 요 이 세 개의 선을 이렇게 오른쪽에 수학식으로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점선이 더블유티엑스 플러스 b equal 영이고요. 밑에 위에 위에 선이 어, 더블유티엑스 플러스 b equal 일이고요. 밑에 선이 더블유티엑스 플러스 b equal 마이너스 일입니다. 요게 그 원점에서 이 hyperplane, 그죠? 더블유티엑스 플러스 b equal 영, 요 hyperplane까지 거리가 어, 이걸 좀 계산을 해야 되는데 해보시면 어, W의 어, 크기 분의 B입니다. 예. W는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크기를 표현할 때 이렇게 숫자의 크기를 표현할 때 절대값으로 바, 이렇게 선을 하나씩만 그려주잖아요. 근데 벡터의 크기를 표현할 때 이렇게 두 개를 그려줍니다. 이걸 norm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수업 중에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벡터의 크기, 벡터 norm으로 나눠주는 거고요. B, B 나누기 벡터 norm이고 그러면은 포인트 A가 있는 또 다른 support vector가 있는 곳의 origin에서의 거리는, 그죠? W라는 그 어떻게 보면 그 normal vector, 그죠? Normal vector plane의 평면의 normal vector의 그 절대값 분의 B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포인트 B에 있는 어, 거리는 어, W의 절대값의 벡터의 norm의 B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그 두 개의 차이가 마진이기 때문에 마진은 뭐죠? 그럼 W의 크기의 norm에다가 W norm의 분의 이 이렇게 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거 풀려는 게 뭐죠? 마진을 maximize 하는 거죠. 그럼 이런 문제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진을 최대화한다는 걸 수학적으로 이렇게 써요. maximize, 어, 최대화한다. 이 마진. 마진이 이거, 이거였죠. W의 이 절대값의 norm의 이. 그죠? norm분의 이가 되고, 요거는 거꾸로 하면은 minimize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어, 선형대수학을 배우실 텐데 요 norm의 norm의 square는 뭘로 표현이 되냐면은 예, W transpose, 예, transpose matrix의 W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요 위에가 목적식이고 그 밑에 있는 건 제약식이라고 해서 어, 조금 어렵긴 한데요. 예, 요 정도면 support vector machine의 이제 기초는 좀 배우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어, 이분의 일의 이 norm의 square를 minimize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어, convex quadratic optimization, optimization problem이라고 해요. convex라는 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파져 있는 예, 오목 거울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quadratic은 이 차 이렇게 W square로 이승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차 optimization problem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걸 풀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linear algebra의 기초 지식과 vector calculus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조금 두 번째 이 support vector machine 얘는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은 충분히 어, 그 vector calculus까지 배우시면, 벡터 미적분까지 배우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거를 뭐 유도해 가지고 어디 쓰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정도 배우시면서 간단하게 인공지능 그 개발을 할 수 있는 tool을 배우셔서 아니면 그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 주차 강의를 어, 마무리하게 되겠고요. 마지막에 우리가 support vector machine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이고 그 전에 딥러닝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보셨다면 충분히 왜 우리가 사칙연산을 가지고 linear algebra랑 vector calculus를 배워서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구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앞으로 어, 남은 시간 동안 저랑 linear algebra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